힐링 여행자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이십오일 목요일, 지금 시간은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 간밤에 잘 나가던 미국 주식들이 주가가 특히 기술주 위주로 폭락을 할 정도였습니다. 처음에는 좀 다들 플러스였다가 시간이 감에 따라서 더군다나 장 막판에 완전히 주저앉았습니다. 어, 다우존스 영 점 영일 퍼센트, 다우존스는 큰 영향은 없었네요. 이 정도면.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오오 퍼센트, 기술주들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아, 특히 팡플러스 종목들이 꽤 많이 떨어졌습니다. 전기차 종목들도 많이 떨어졌어요. 나스닥 종합지수가 이 점 영일 퍼센트, 나스닥 백은 영 점 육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중국의 니오 전기차가 십 점 이오 퍼센트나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사십 달러대에 있던, 어, 주가가 지금 삼십육 달러로 떨어진 상태고, 테슬라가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습니다. 팡플러스 종목들을 좀 보면 일 등 애플도 이 점 공일 퍼센트 다시 백이십 달러가 됐어요. 테슬라가 무려 사 점 팔이 퍼센트 육백삼십 달러로 주저앉았어요. 꽤 많이 떨어졌습니다. 또한 팡플러스 종목들을 보면은, 어, 중국 쪽에 바이두와 알리바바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또 엔비디아도 떨어졌어요. 바이두가 가장 많이, 어, 떨어졌습니다. 팔 점 오오 퍼센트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반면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떨어지지만 기술주, 어, 팡플러스 종목들에 비하면 조금 떨어진 상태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일 점 삼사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근데 보면은 어플라이드는 무려 사 퍼센트나 상승했어요. 어플라이드, 램 리서치, 케이엘에이 이러한 종목들은 다 플러스 됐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은 반도체 생산이 아니라 반도체를 생산하기 위한 장비를 공급하는 그러한 회사들입니다. 반도체 장비주들은 상승을 했지만 반도체 관련주, 특히 퀄컴 보시면은 약 사 퍼센트 이상 떨어진 상태입니다. 마이크론도, 어, 메모리 반도체 세계 점유율 삼 위 아닙니까? 삼성, 에스케이 다음 마이크론인데 요즘 계속 하락하고 있어요. 이 점 팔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전반적으로 많이 떨어진 것들이 기술주들입니다. 또, 어, 개별적으로 우리 국내 투자자들이 많이, 어, 어, 미국 주식에 투자한 이티에프, 대표적인 이티에프들을 보면 에스오오엑스엑스 반도체 이티에프입니다. 어제는 이 점 칠이 퍼센트 하락을 하고 오늘은 일 점 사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현재 사 점, 아, 사백일 달러예요. 그 다음에 에이알케이케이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오 점 육팔 퍼센트, 어제 이 점 삼칠 퍼센트 하락을 하고 오늘은 그 폭이 더 커졌습니다. 오 점 육팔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최고 에이알케이케이가 이월 십이일 날, 어, 한 달 좀 더 됐죠. 이월 십이일 날 백오십육 달러까지 갔던, 어, 이, 어, 주가가 지금 현재 백십사 달러로 주저앉은 상태예요. 그 다음에, 어, 미국의 이차 전지주 엘아이티, 요즘, 어, 이차 전지주들이 많은 조정을 받고 있어요. 이 점 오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최고 엘아이티, 어, 칠십사 달러에서 현재 오십오 달러로 약 이십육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예요. 그 다음에 나스닥 추종하는 큐큐큐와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에스피와이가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은 지수를 따라가기 때문에 비교적, 어, 안정적인 흐름을, 어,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는 일 퍼센트 이하로, 어, 떨어졌었는데 오늘은, 어, 기술주들이 많이 떨어진 관계로 큐큐큐가 일 점 칠이 퍼센트 떨어지고 에스피와이는 영 점 오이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최고점에서 보면 큐큐큐는 삼백삼십육 달러에서 지금은 삼백십일 달러, 약 칠 퍼센트 정도, 어, 하락을 한 상태고 에스피와이는 그보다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백구십칠 달러에서 삼백팔십칠 달러로 약 이 점 오 퍼센트가 하락을 한 상태예요. 티에스엠씨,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폭락하다시피 오 점 일사 퍼센트 떨어져 있, 있습니다. 인텔이, 어, 파운드리 사업에 진출한다고 공언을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파운드리 일 등이 대만의 티에스엠씨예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 아닙니까? 그런데, 어, 삼성전자는 오늘 어떻게 될지, 어, 지금 촉각을 세우고 있어야 될 상황입니다. 티에스엠씨가 오 점 일사 퍼센트 꽤 많이 떨어졌죠. 근데 인텔이 그렇게 이십이 조까지 투자를 해서, 어, T, 어, 파운드리 사업에 진출하겠다고. 그런데 사실 기술은 당연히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를 지금 못 따라오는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포기를 했다가 지금 다시 수십조를 들여서 지금 다시 또, 어, 도전을 하겠다 그러는데 이 점 삼삼 퍼센트나 인텔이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 요즘에 이슈가 됐던, 어, 미국채 십 년물이 지금 안정적인 흐름을 이루고 있습니다. 일 점 칠사 퍼센트까지 갔던 그러한, 어, 미국 국채, 어, 십 년물이 현재 일 점 육 퍼센트대로 보면은 계속 비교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기술주들이 폭락에 가까워요. 이거 바로 군중심리에 있어서 지금 매도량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유럽도 코로나가 요즘 재확산 조짐이 보여서 독일, 프랑스, 어, 몇 개 나라들이 지금 봉쇄 조치를, 어, 다시 강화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며칠 전에 중국과 미국이 알래스카에서 회담 후에 지금 냉담한 상태예요. 미국, 유럽 이런 서방 국가들과 중국 간의 갈등이 앞으로 점점 심화가 될지 지금 봐야 될 상황입니다. 작년에는 주가가 전 세계적으로 급등을 했습니다. 작년 삼월 이후로 계속 급등을 했는데 주가가 원래 이렇게 급등을 하는 애가 흔치가 않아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요. 올해 들어서는 지금 현재 계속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숨고구, 숨고르기 상황인 상태예요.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러한 기술주들, 전기차, 또 이차전지주, 이러한 기술주 관련주들이 보통 백 퍼센트면 두 배죠. 백 퍼센트 이상, 백오십 퍼센트에서 한 네 배 가까이니까 한 삼백 퍼센트 가까이 일 년 동안에 몇 배씩이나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는, 어, 부동산과 또 증권이 과열돼 있다고 지금 그러한 상황이 팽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어, 조정을 좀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경제 지표가 중요한데 미국이나 유럽의 경제 지표 같은 경우는 지금 다 양호하게 흐르는 중이에요. 이상이 없습니다. 또 하나 간밤에 눈에 띄는 것은 수에즈 운하라고 있어요. 길이가 사백 미터가 되는 타이완 소유의, 어, 이 선박이 에버그린이라는, 어, 컨테이너 선박이 지금 수에즈 운하를 딱 가로막고 있어요. 원유 수송로예요. 거기가 선박 좌초가 됐습니다. 좌초가 발생해서 지금 그 운하를 가로로 그냥 딱 막아버리고 있어요. 그래서 국제 유가가 지금 큰 폭으로 상승한 상태입니다. 앞으로 원유 공급이 또 한동안 지연될 것 같으니까 서부 텍사스 원유 육 퍼센트나 급등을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미국의, 어, 저 서부 텍사스 원유가, 어, 얼마고 또 현재 뭐 이 수에즈 운하가 어떻게 통로가 되고 이런 것들이 뭐 중요하지도 않았지만 주식 투자를 하고 난 다음부터는 전 세계의 모든 상황이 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데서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거기는, 어, 이 지중해와 홍해, 인도양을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운하예요. 아시아, 어, 이집트 쪽이에요. 아시아와 아프리카 두 대륙의 경계에 있는 중요한 운하, 운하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원유라든지 많은 수송물자가, 어, 다니는 길입니다. 근데 거기가 지금 딱 막혀버린 상태예요. 그러한 뉴스가 새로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요즘 그 주가를 보면, 어, 요즘에는 이 정도는 뭐 아주 흔하게 이 주식 생활을 하면서, 주식 투자 생활을 하면서 이 정도는 아주 흔하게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특히 기술주 위주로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씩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종목마다 지금 꽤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게 상당히 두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경우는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그렇다면 이런 분들은, 어, 에스피와이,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잖아요. 우리나라의 국민연금에서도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이티에프예요. 수익률은 그렇게 높진 않지만 안정적으로 흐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연평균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꾸준히 보이는 그러한 이티에프예요. 연, 연 십 퍼센트만 계속, 어, 복리 효과를 이룬다면은 상당한 겁니다, 이거. 근데 이거보다 더 높은 다른 수익률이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이 흔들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주식시장이 흔들리고 이런 것에 공포를 느끼고 좀 겁이 난다, 또 근심 걱정이 좀 있고 밤잠 제대로 못 이룬다, 이런 성격의 사람들은 이런 에스피와이, 또, 어, 아이브이브이, 브이티아이, 브이오오, 이게 일, 이, 삼, 사 등의 시가총액이에요. 우리나라 국민연금에서도 투자하고 있는 이러한, 어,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어, 패시브 펀드, 어, 패시브 아시죠? 주가를 그대로 따라가는 펀드예요. 여기에 투자하시면은, 어, 좀 편하시겠죠. 아니면은 바로 밑에 있는 큐큐큐가 오 등이거든요. 이거는 나스닥을 추종해요. 그러면은 큐큐큐는, 어, 수익률이, 어, 에스앤피의 평균 한 일 점 칠팔 배, 두 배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에스피와이 이러한, 어, 브이오오 이러한 에스앤피 추종을 하는 이티에프 반, 큐큐큐 반, 이렇게 반반씩 투자해도, 어, 좀 편안하게 투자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미국에 직접 투자를 하지 않고 이거하고 똑같이 흐르고 있는 이티에프들이 국내에 있지 않습니까? 어, 미국 나스닥 백이라고 타이거, 또 킨덱스, 또 케이비스타, 어, 세 회사에서 나오고 있어요. 똑같습니다. 세 중에 어떤 거든지 하든 간에 큐큐큐와 똑같은 것이고, 또한, 어, 에스앤피, 미국 에스앤피 오백 새로 시작을 했죠, 작년에. 그것도 킨덱스가 있고 타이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이러한 이티에프에 직접 투자를 해도 되고, 아니면은 똑같은 흐름을 보고 있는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그러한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또 나스닥 백 이티에프, 이것을 반반씩 하셔도 꾸준히 해나갈 수 있죠. 이렇게 되면, 어, 이런 주가가, 주가의 이런 큰 등락에 크게 어, 좌우되지 않으니까 괜찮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어, 투자 생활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